가끔은 문득 지금까지의 삶이 모두 남을 위한 것이었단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가족을 위해, 사람들의 기대를 위해, 좋은 사람이 되려고 나를 눌러가며 살아온 날들, 그 시간들이 전부 헛된 건 아니지만 정작 나는 내 마음 하나 제대로 안아준 적 없다는 걸 뒤늦게야 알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다르게 말해보려 합니다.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다. 지금 이 말을 속으로라도 따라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스스로를 향한 첫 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. 세상은 언제나 무언가를 하라고 말합니다. 더 노력하라. 더 잘하라. 더 버텨라. 하지만 그 모든 요구 속에서 우리는 한 번쯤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. 나는 지금 괜찮은가? 마음이 지쳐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, 감정이 흔들려도 등을 토닥여주는 사람이 당신 주변에 없더라도 그 역할을 이제는 당신 자신이 해야 할 때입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고요함이 불안처럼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고요함 안에서 비로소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습니다. 누군가의 목소리가 아닌 당신 내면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조용히 기다려온 당신만의 소리. 그 목소리는 어쩌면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. 괜찮아. 지금까지 잘했어. 힘들었지만 여기까지 왔잖아. 그 말 한마디가 어떤 위로보다 깊이 당신의 마음에 닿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남에게 잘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. 괜히 외롭다고 익숙한 상처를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. 더 이상 누군가의 사랑으로 내 존재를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.
당신은 당신으로서 충분하니까요. 어떤 날은 눈물이 날지도 모릅니다. 괜찮습니다. 그 눈물은 당신이 참고 살아온 증거이자 용기입니다. 울음 속엔 당신이 지켜낸 시간들이 있고 그 안엔 놓치지 않으려 했던 마음이 있습니다. 그러니 그 눈물을 감추지 마세요. 그저 흘려보내주세요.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속삭여 주세요. 이제는 조금 더 나를 사랑해도 돼. 우리가 놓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지나간 인연, 후회, 자존심, 기대. 하지만 그 모든 걸 끝까지 붙잡고 있다 보면 정작 소중한 지금은 점점 멀어집니다. 손에 쥔 돌멩이를 내려놔야 꽃을 잡을 수 있듯 마음을 비워야 새로운 인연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내려놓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? 하나만 골라보세요. 그리고 조용히 마음속에서 살며시 내려놔 보세요. 그 순간부터 당신의 삶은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. 이제는 나에게 더 솔직해져야 할 시간입니다. 무엇을 좋아하는지, 무엇이 싫은지, 무엇이 두렵고, 무엇이 나를 살게 하는지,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조금씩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여정은 누구보다 따뜻한 자기 자신을 만나는 길이 됩니다. 좋은 사람이 되려 하기보다 좋은 나로 살아가세요. 사랑받으려 하기보다 나를 먼저 사랑하세요. 누구의 인정보다 내 마음이 평안한 길을 따라가세요. 그 길 끝엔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진짜 나의 삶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. 조용히 우손을 모읍니다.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. 오늘 하루 수고한 나에게 말해주세요. 정말 고마워. 오늘도 잘 견뎌줘서. 그리고 가만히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으로 속삭입니다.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. 나는 나로서 괜찮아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